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에게 전해드릴 뉴스는 축구계의 여러 이야기와 전환점에 대한 것입니다. 최근 토트넘과 첼시를 중심으로 한 이적 시장 소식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첼시의 선수 코너 갤러거와 관련된 이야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첼시는 올여름에 코너 갤러거를 팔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에 따라 토트넘은 에버턴의 미드필더 제임스 가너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이는 토트넘이 여름 이적 시장에 대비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한편 바르셀로나의 데 용에 관한 이적 소문도 뜨겁게 쏟아지고 있는데요. 선수와 그의 에이전트는 현재 상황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의 미래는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많은 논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축구계의 변화와 함께 토트넘을 중심으로 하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어떤 변화와 전환점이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첼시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에 코너 갤러거를 팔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토트넘은 에버턴의 미드필더 제임스 가너에게 눈을 돌렸습니다.
지난 여름 스쿼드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많은 돈을 쓴 후 아스날은 코너 갤러거를 청산 목록에 올렸습니다. 많은 팀이 영국 선수를 원하지만 어떤 클럽도 블루스의 요청에 따라 오천만 파운드를 지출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토트넘이 이천이십사 년 여름에 갤러거를 영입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정보가 아직 남아있지만 현재 아르헨티나 감독은 블루스가 잉글랜드 선수를 유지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저널리스트 딘 존스, 딘 존스에 따르면 토트넘은 코너 갤러거를 영입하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 에버턴의 미드필더 제임스 가너에게 눈을 돌렸습니다. 그는 분명히 여름 이적 시장을 분석하기에는 아직 이르다. 토트넘이 여전히 코너 갤러거 영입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그가 이적 시장에 나올지 여부는 별개의 문제다. 첼시가 갤러거를 팔지 않을 경우 토트넘이 노리는 대안은 가너가 될 가능성이 크다. 내가 아는 한 제임스 가너는 그들이 목표로 하는 미드필더 유형에 어느 정도 부합하며 몇몇 토트넘 스카우트들이 가너의 플레이를 지켜봤다.
제임스 가너, 제임스 가너는 모의 훈련 캠프에서 자랐지만 자리를 찾지 못해 여러 팀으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이 선수는 이천이십이 년 에버턴과 장기 계약을 맺기로 결정했으며 현재 다이쉬 감독 밑에서 정기적으로 뛰고 있다. 하지만 코너 갤러거가 계약 연장에 동의한다면 토트넘은 즉시 의지할 타겟 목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임스 가너가 그들이 노리는 미드필더 유형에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언론은 갤러거가 첼시를 떠날 생각이 전혀 없었으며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도 그의 학생을 스탬포드 브리지에 머물게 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하지만 블루스 지도부는 늘 갤러거를 청산 가능한 이름으로 평가해왔다. 토트넘 홋스퍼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 이적 기간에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윙어 페드로 네토를 영입하고 싶어하는 클럽 중 하나일 수 있으며 언론인 벤 제이콥스는 핫스퍼웨이의 스피드스터 선수단에 공백이 있을 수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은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두 번의 이적 기간 동안 토트넘의 감독 앙주 포스테코글로를 지지했으며 이번 여름에는 더 많은 것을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릴리화이트스는 흥미진진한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을 즐기고 있으며 지난 시즌 유럽 축구 예선에 진출하지 못한 채 다음 챔피언스리그 캠페인에서 자리를 확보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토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 선수 중 한 명으로 상위권의 가장 큰 클럽들 사이에서 그의 서비스에 대한 구혼자의 수가 늘어났습니다.
토트넘의 챔피언스리그 경쟁 속에서 네토의 놀라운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이천이십삼 년 여름 포스테코글로의 토트넘 임명은 스퍼스를 쇠퇴해가는 오래된 팀에서 선두에서 뛰기를 원하는 젊은 팀으로 변모시켰습니다. 호주 감독의 전면적인 공격 철학은 팬들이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자리를 뜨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안토니오 컨테의 안전 우선 접근 방식에서 환영받는 변화를 제공합니다. 마이키 밴 데벤과 같은 재능 있는 선수들의 영입과 파프 마타르 사 및 데스티니 우도기와 같은 선수들로부터 최고의 결과를 이끌어내는 포스테코글로 위 능력은 릴리화이츠를 챔피언스 리그 진출권을 두고 경쟁하게 만들었습니다. 토트넘은 프리미어 리그 사 위 자리를 두고 아스톤 빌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경쟁할 가능성이 높으며 다음 시즌에는 대륙 최고의 클럽 경쟁에서 자리를 확보할 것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축구는 울브스의 스타 네토를 포함해 이적 시장에 잠재적인 구혼자들에게 토트넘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더 스탠다드의 보고서에 따르면 아스날과 토트넘 모두 이번 여름 네토를 주시하고 있으며 리버풀도 이십삼 세의 이 선수를 존경하고 있습니다. 가브릴 에이지비올라어에 따르면 엄청난 속도를 가진 네토는 몰리뉴스와의 계약 기간이 아직 삼 년이나 남아있어 울브스가 강력한 협상 위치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이 발표한 블록버스터 이적 사건으로 대표는 포스테코글루와의 연합에 반대하는 특급 스타와 긴급 협상을 해야 했다.
프랭키 데 용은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스페인 언론 보도가 늘어나는 가운데 긴급 협상을 위해 자신의 에이전트에게 전화를 걸어 바르셀로나에 명확한 설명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여름 토트넘으로의 판매 가능성에 대한 협상이 가속화되고 있다. 스퍼스는 부진한 팔 위 팀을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흥미진진한 팀 중 하나로 탈바꿈시킨 엔지 포스테코글로 위 감독하에 빠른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또 다른 상위 사 위 마무리.
지금까지 여름과 일월 이적 기간 동안 돈을 썼던 토트넘 회장 다니엘 레비, 다니엘 레비는 그의 매니저를 차갑고 딱딱한 현금으로 지원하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중 대부분이 해리케인의 매각으로 모금되었다는 점은 인정해야 합니다. 여름에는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제 포스테코글루는 토트넘의 운명을 더욱 바꾸고 그의 팀을 다음 단계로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줄 계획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들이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획득하게 된다면 호주 감독은 스퍼스에서 뛰는 자금과 매력을 모두 좀 더 쉽게 팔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토트넘은 여름 이적 기간을 앞두고 바이엘 레버쿠젠의 수비수 에드먼드 탭소바, 페네르바체의 재능 있는 세바스티안 지만스키 등 흥미로운 인재들과 연결됐다.
그러나 최근에도 강하게 연결되고 있는 선수 중 하나는 바르셀로나의 스타 데 용인데 그는 이번 여름 블라우그라나로부터 이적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적 이야기는 바르셀로나 스타를 불편하게 만들었다. 바르셀로나의 미드필더는 카탈로니아에 있는 동안 지속적으로 언론의 가십의 주제가 되어 왔으며 이천이십이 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의 이적과 강하게 연결되는 크고 장기적인 사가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재정이 여전히 클럽의 문제인 상황에서 현 스페인 챔피언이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다시 한번 선수에 대한 제안을 기꺼이 들을 용의가 있다고 주장됩니다.
이를 위해 리그 최고의 미드필더들, 특히 프리미어 리그의 급격한 인플레이션 속에서 바르셀로나는 이십육 년 동안 팔천만 물결표 일억 유로, 육천팔백삼십만 물결표 팔천오백사십만 파운드를 벌기를 희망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오래된. 그러나 최근 데종은 이러한 보도에 대한 불편함을 인정하고 언론을 통해 가혹한 발언을 하며 분노를 표출했다. 그는 최근에 조금 불편함을 느꼈다 고 말했다. 저는 언론이 일반적으로 쓰는 내용에 대해 좌절감을 느낍니다. 사실이 아닌 것들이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이해할 수 없다. 사실이 아닌 말을 계속해서 하더군요. 왜 그런 말을 하는 것이 부끄럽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프랭키 데종은 토트넘 이적 링크에 대한 명확성을 추구합니다. 데종은 다음과 같이 덧붙였습니다. 당신은 내 계약서, 내 상황, 내 급여에 대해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연기이고 거짓말입니다. 내가 사천만 유로 정도를 받았다고 하더군요. 그건 현실과는 거리가 멀죠. 나는 숫자를 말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사실이 아닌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나는 바르사에서 매우 행복하다. 그것은 내 꿈의 클럽이고 앞으로도 오랫동안 이곳에서 계속 뛰고 싶다. 고 말했다.
이제 스포트에 따르면 데 용은 그의 에이전트인 알리 더선에게 바카위 축구 디렉터인 디코를 만나 그의 미래를 더 잘 이해하고 소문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내라고 지시했습니다. 그의 미래는 어디에서 오는가? 그리고 두 사람은 금요일 오후 바르셀로나의 유명 레스토랑에서 정상회담을 열어 미드필더가 움직일 수 있다는 추측을 진압하려고 노력했다고 주장됩니다.
회의에서 두루스는 데 용의 현재 계약 기간 동안 카탈로니아에 머물게 되어 기쁘다는 점을 강조했으며 그러한 판매에 전적으로 반대한다는 점을 분명히 한 것으로 알려졌다. 토트넘 또는 다른 클럽도 마찬가지다. 포스테코글로와 연결하세요. 더선은 의뢰인의 미래에 대한 추측과 관련하여 진정하기를 희망하며 이번 만남이 두 남자 사이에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희망한다고 주장합니다.